알아요? 모자를 여기까지 모자를 쓰고 그 위에다가 또 수건을 또 감아요. 그러지 않으면 여기다가 수건을 이렇게 해서 뚫뚫뚫뚫 말아서 쓰는데요. 눈만 딱 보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Nolsae Yerin TV. 오늘은 예린이가 어, 어떤 주제를 가지고 또 찾아왔을까 궁금하셨죠? 자, 오늘은 좀 따스하게 입었습니다. 멋스럽게 청자켓 딱 이렇게 허리를 짤록하게 만드는 이런 옷을 입었는데요. 자, 이쁘죠? 자, 오늘의 주제는 겨울 식재 얼어 죽는다. 무슨 뜻일까요? 식재, 식재, 뭐 식재료라는 소린가? 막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북한에서는 좀 이쁘게 막 하고 다니는 그런 사람들, 여기 대한민국 말로는 못 부린다, 이런 거를 북한에서는 식재 부린다, 식재다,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좀 우습죠? 좀 이해도 안 가죠? 네, 북한에서는 겨울 식재 얼어 죽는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 대한민국에는 어떤 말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북한에는 왜 이런 말이 있냐면요, 북한은 엄청 추워요. 저는 요즘 날씨 좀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어요. 대한민국에 오니까 겨울에도 막 비가 오더라고요. 북한에는 여기가 비가 오게 되면 북한에는 눈이 많이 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 그 함흥 쪽 있잖아요. 그쪽에는 장진이나 부존이나 또 양강도가 옆에 그 혜산 쪽이 조금 가까운, 그래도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라 산이 높은 지대 이런 데는 눈, 눈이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평상시에 겨울에도 보게 되면 아침에 일어나게 되면 저 높은 산에는 눈이 막 하얗게 쌓여 있는데 우리가 있는 데는 또 눈이 안 온 이런 것도 있어요. 근데 대한민국에 와서 제가 눈을 많이 못 봤어요. 근데 북한에서는 눈이 이렇게 막 다리 있잖아요. 우리가 무릎까지 그 눈이 와서 겨울에 털신을 안 신으면 발이 시려가지고 못 살거든요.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양말을 두 개, 세 개 신어요. 두 개씩 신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운동화를 신어요. 또 운동화를 신는데 운동화도 안에 막 털이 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신어요. 그리고 밑에다가 네일, 얇은 네일을 하나 입어요. 그 다음에 또 동네이라는 걸 또 입어요. 그하고 위에다가 우리가 여기 평상시에 입고 다니는 바지 있잖아요. 겉바지. 그런 바지를 또 입어요. 그리고 위에다가는 북한에는 무조건 속옷, 여기서 말하는 속옷 외에 속옷이 스프링, 런닝 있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런닝인데 북한에서는 그거 보고 스프링이라고 하거든요.
여기서 말하면 스프링이라는 게 뭐 그 기계 같은데 이렇게 새살처럼 생긴 거 그런 거 스프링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북한에서는 옷 안에 런닝을 스프링이라고 해요. 그 스프링을 입고 안에 얇은 또 내의를 입고 그 위에다가 또 동내를 입고 위에 또 우아기를 또 입어요. 우아기 우아기 하게 되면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겉에 어, 상의 자켓, 재킷을 어, 북한에서는 우아기라고 하거든요. 우아기를 입고 그 위에다가 이제 동복, 북한에서 말하는 동복인데 한국에서는 패딩 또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꽁꽁 깨입는데도 추워요. 그 여기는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모자를 여기까지 모자를 쓰고 그 위에다가 또 수건을 또 감아요. 그러지 않으면 여기다가 수건을 이렇게 해서 뚫뚫뚫뚫 말아서 쓰는데요. 눈만 딱 보여요. 눈만. 눈만 이렇게 딱 보여가지고 여기 다 막는데요. 수건을 여기까지 해가지고 얼굴이 딱 요만큼만 나와요. 얼굴이 딱 요만큼만 딱 나오는데 숨을 쉬게 되면 여기서 숨을 쉬어가지고 이제 입김으로 통해가지고 요 수건 여기는 고드름이 쫙쫙쫙쫙쫙쫙 다 고드름이 달려 있어요. 그렇게 춥거든요. 그렇게 추운데 대한민국에 오니까 세상에 겨울에 있잖아요. 스타킹, 얇은 스타킹을 신고, 야, 미니 스커트를 입고 다니는 사람도 있었죠. 다 깜놀했다 아닙니까? 깜놀했어요. 여기 사람들 말하는 게 멋을 위해서라면 미니스커트 쯤이야 뭐 이렇게 하는데 진짜 북한말로 겨울 식재 얼어 죽어요. 진짜. 여자들도 챙겨 입어야 되거든요. 아니면 냉, 냉을 걸려요. 냉병, 냉병 걸려요. 근데 미니스커트를 입은 데다가 위에다가도 있잖아요. 하, 나는 그렇게 입고 다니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냥 반바지, 미니스커트로 입는다던가 반바지 하나 입었는데 밑에 다리에다가는 아니 얇은 스, 스타킹도 안 신은 애들이 있어요. 나 진짜 신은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안 신었더라고요. 어떻게 겨울에 아무것도 안 신고 그렇게 하고 다녀요? 야, 저는 정말 이해할 수가 없어요. 진짜 겨울 식재 얼어 죽는데, 아, 동상 걸리게 되면 북한에는 그렇게 꽁꽁 쓰고도 동상 걸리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장갑도 있잖아요. 북한에서 여성들이 장갑 하나쯤 뚫지 못하는 사람들 시집을 또 못 가요. <laughs> 재간이 없다고. 그 정도예요. 그래서 아가씨가 되게 되면 학교 졸업해서 아가씨가 되게 되면 학교에서도 뜨개질을 배워주거든요. 북한에는 남자들은 목공 실습이 있고 그 여자들은 이제 밥이랑 하거나 또 재봉침 있잖아요. 그걸 다룬다거나 술을 넣는 시간, 뚜개를 배워주는 또 실습 시간이 있어요.
유학생 실습 시간이라고 있는데 그 시간에는 밥이랑 하고 그 뜨개질이랑 배우는, 배우는 게 엄청 재미났거든요. 근데 그거 뜨개질 시간에 이제 뜨개를 해서 장갑 뜨는 법하고 기초적으로 배워주는 게 장갑 뜨는 거 배워줘요. 그러면 장갑 뜨는 거 배운 다음에는 조금 기술이 늘어나면 그 다음에는 양말 뜨는 법을 배워요. 양말 뜨는 법을 배우고 그 다음에 뜰 줄 아는 게 북한에서 그 당증 있잖아요. 코바늘로 당증 끈을 뜨는 법을 배우거든요. 그 다음에 이게 재봉침, 학교마다 재봉침이 또 다 있어요. 유학생 실습을 할 수 있게 재봉침이 있는데 그 재봉침으로는 당증, 당증 테두리를 이렇게 박는다던가 만들 수 있는 그런 걸 또 이렇게 배워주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보게 되면 어, 대한민국에는 유학생 실습 시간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 걸 배워주는지 그런 거는 모르겠는데 조금 북한하고 틀린 게 대한민국에서는 성교육은 시켰더라고요. 근데 북한에는 성교육은 없어요. 학교에서의 성교육은 없어요. 말 자체가 없고 대신에 유학생 실습이나 남학생 실습 같은 거는 있고, 음, 오늘 방송 주제로 볼 때 남북한의 날씨 비교 차를 보면서 아, 북한 같았으면 다 얼어 죽었다. 멋부리다간 다 얼어 죽었다. 세상에 에? 스타킹도 얇은 스타킹도 신지 않은 미니스커트가 웬 말이냐. 네, 이런 말을 하고 싶거든요. 진짜 나도 오늘 외출을, 제가 오늘 외출을 하고 왔는데요. 외출을 하기 전에는 이제 여기 현관문을 딱 열어서 날씨 촥 들어오는 바람 공기를 봐요. 어, 너무 춥네 하게 되면 제가 겨울용 바지는요 안 하게 이렇게 솜털이 좀 있는 그런 바지를 많이 샀어요. 또 누빈 바지 있잖아요. 그런 바지를 많이 샀는데 실제 그렇게 누빈 바지 같은 거는 입고 나갔다가는 조금 모임 같은 데다 이렇게 가앉으면 덥기는 덥더라고요. 근데 밖에 나오면 좀 춥긴 추운데 전철을 타시는 분들은 많이 춥겠더라고요. 제가 운전을 하고 다녀가지고 어, 뭐 차에서는 따뜻하게 켜놓고 이렇게 하고 막 운전하고 다니니까 얼마나 날씨가 밖에 날씨가 추운지 그건 또 정확히 다 몰라요. 그래서 그냥 그 지하 주차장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시간이나 그냥 요 집에서 딱 주차장까지 가는 시간 그 외에는 뭐 별로 바깥의 날씨를 많이 이렇게 접하는 그런 게 조금 덜하다 보니까 밖에 날씨가 얼마나 추운지는 몰라요. 그런데 어, 저는 아직도 추위를 좀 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겨울 식재 얼어 죽는다. 미니스커트 입고 다니는 대한민국의 아가씨들아, 좀 따스하게 입고 다니렴. 그러다 냉병 만나면 어쩌려고 그래. 어. 지구 온난화로 지금 얼음산도 많이 녹아내렸고 실제 말해서 그전에보다는 많이 추위도 안 한, 없다고 춥지도 날씨가 춥지도 않다고 하더라고요. 사실은 겨울에는 눈이 와야 덜 춥거든요. 근데 자꾸만 비가 오니까 비가 왔다 어, 간 뒤끝에는 조금 날씨가 더 춥더라고요. 그래서 음, 대한민국에서 눈 어쩌다 한 번씩 보게 되면 막 어, 개들이 개들이 눈을 좋아한대요. 그래서 눈을 보게 막 뛰어다니는 사람 보고 아우 저 개처럼 저렇게 눈을 좋아하냐 이렇게 북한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눈 오는 날 보게 되면 개들이 박, 우리 북한에서는 개를 많이 키우잖아요. 눈 오는 날엔 개들이 막 있잖아요. 눈판에서 막 뛰어놀고 막 뒹굴고 난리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대한민국도 눈도 좀 많이 왔으면 좋겠고, 눈이 많이 오게 되면 농사도 잘 된다고 북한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들었어요. 고향에서. 그래서 지금도 저희 고향에는 여기에 대한민국에 눈이 오니까 저 우리 윗동네에서는 눈이, 오, 눈이 오지 않았을까. 대한민국에 비가 오면 북한에는 무조건 눈이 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겨울식재 얼어 죽는다 이런 주제로 해가지고 추운 날씨에 미니스커트, 스타킹도 안 신고 미니스커트를 입고 다니는 우리 대한민국의 아가씨를 보고 너무 깜놀해서 예린이가 오늘 방송을 하게 되었고요. 예린이는 오늘도 이렇게 추워서 어, 이렇게 옷을 챙겨 입고 따뜻한 옷을 챙겨 입고 외출해서 어, 갔다가 왔습니다. 항상 예린이는 따뜻하게 입고 다닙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항상 몸 건강히 어, 건강관리를 잘 하시고 따스하게 입고 다녀야 아, 건강하십니다. 건강이 최고의 재산이라고 생각하시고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 지금 오미크론 때문에 온 나라가 지금 발칵 뒤집혀서 이제 사 인 이상 모이지도 못하고 이러고 있는데 마스크도 잘 하시고 어, 그리고 좋은 보약도 어, 많이 드시고 해서 병에 걸리지 마시고 좋은 세상 오래오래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놀새예린티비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